자, 반갑습니다. 갔습니다. 가자. 저기, 저기. 다 왔어. 드디어 다 왔다. 다 왔다.
주인.
자, 오늘 빼러 왔습니다.
경비 아저씨 있는데 저기?
아, 경비 아저씨가 있어? 그냥 뽑아.
일로 와봐. 나부터 하겠습니다. 자,
야, 후레쉬.
하나 그래.
<laughs>
앞, 앞에도 하겠습니다.
아씨.
어디에요?
어디 있을까요? 있습니다. 저기 있다.
안 되다. 일단 바이. 어? 바이. 나 자고 싶긴 한데.
빨리 뽑아. 야, 임마. 경비 아저씨잖아. 뽑아, 빨리.
뭐라고 하고? 꼽았어.
바람 안 빠졌잖아, 아직.
다 빠졌잖아.
안 빠졌어.
빠졌어.
아, 그러네.
없어졌잖아.
갑시다. 오늘 영상 끝.
<laughs>
짧았지만 끝.